토요일 오후 정신없이 일하고 있는데 검수실장님한테 전화가 왔어요.
어, 신아.
아, 여기 나왔는데 섰어, 차.
차가 뭘 서?
차 섰다고.
케이세븐이 섰다고?
아, 기름 앵고.
뭐 이유가 뭔데? 아, 기, 아니 좀 주어부터만 말해. 쫄리게 하지 말고.
중고차 시운전 중에 기름이 없어 시동이 꺼지면 말통에 기름을 사와서 주입하고 주유소로 가야 하거든요. 근데 말통이 없는 거예요. 여기저기 수소문해서 말통을 찾아 전화했더니 헥헥거리더라고요.
신아, 휘발유통 찾았어.
아, 이미 밀어서 여기 도이치 미니 앞에 지나가고 있어.
어. <laughs> 영상 좀 찍어줄 수 있어?
지금.
영상의 진심인 매너모드입니다. 우선 저도 달려갔는데요. 이 와중에 일 인칭 카메라 달고 뛰는 거 보세요. 고객님은 운전석에 타 계시고 검수실장님이 차 밀고 있었는데 옆에 외국인분도 도와주고 계시더라고요. 중고차를 판매하다 보면 정말 재밌는 추억들이 많이 생깁니다. 이 직업 참 매력적이다.
쩐다. 영상각이다. <laughs> 와, 이것도 추억 아니야? 또 하나의 에피소드 아니야?
좋아?
이거 바로 앞이라서 저희가 밀게요.
Thank you.
감사합니다. 야, 오늘 저녁 먹고 가자.
어, 진영아, 일로 와.
야, 빨리 밀어, 빨리 밀어. 아, 고객님 안 미셔도 돼요.
아, 거기
어, 고객님이요, 고객님. 구미에서 오신 고객님. 아유, 사모님은? 아예 안 켜지네.
점프선 가져, 점프선 가져. 방전이었어.
잠깐만, 점프선을 갖고 와야 된다. 아, 숨 좀만 고르고 점프 갖고 올게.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차는 마음에 드세요? <laughs> 우선 갔다 올게요. 아, 아씨, 무거운데? 네 시 이십구 분. 지금 일 분도 못 쉬었어요. 여덟 시에 출근했는데 밥도 못 먹고. 아, 아, 에휴. 가자, 고객님 기다린다. 네, 여보세요. 아, 어, 신아.
아, 주유소에서 점프 걸었어.
야, 이 개. 아, 주유소에서 어제 시동 걸어준 거지? 바로 앞에 왔는데. 아.